당뇨를 진단받고 병원에서 운동을 열심히 해라 라고 말해주지만 어느 정도로 얼마나 운동을 해야 하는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또 어떤 운동을 해야 효과적으로 혈당을 낮출 수 있을지 고민이 되기도 하는데요. 저 역시 운동을 이것저것 해봤지만 당화혈 색소가 생각보다 잘 떨어지지 않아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식단 조절도 열심히 했고 헬스장도 다니면서 운동도 열심히 했지만 삼 개월마다 검사하는 당화혈 색소는 좀처럼 잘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관리해도 잘 내려가지 않으니 굉장히 답답한 마음이 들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현재 저는 오늘 알려드릴 운동 방법으로 혈당이 꾸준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 년차 당뇨인인 제가 당화혈색소 육 점 영까지 내린 운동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따라해 보시면 누구나 혈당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 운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혈당을 낮추는 당뇨 운동 첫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 당을 소모해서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당뇨인은 근육량이 많을수록 좋고 근력 운동을 필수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경희대병원 연구진이 당뇨 전단계 성인 천칠백여 명을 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근육이 많은 사람은 정상 혈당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십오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이 연구처럼 유산소 운동만 했을 때보다 근력 운동을 추가로 해줬을 때 더욱 혈당이 좋다는 것을 확실히 느꼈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유산소 운동만 했을 때는 식후 평균 혈당이 백팔십이 나왔지만 근력 운동을 같이 해준 뒤 식후 평균 백삼십 정도가 나온 걸 보고 근력 운동이 얼마나 대단한지 깨달았습니다. 근력 운동은 다양하지만 혈당을 낮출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해준다면 당뇨인에게 더 좋겠죠? 그게 바로 하체 운동입니다. 허벅지는 온몸 근육의 삼분의 이 이상이 모여있는 근육으로 섭취한 혈당의 칠십 퍼센트를 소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세대 보건대학원에서는 허벅지 둘레가 두꺼울수록 당뇨병 위험이 낮다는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남성의 경우 허벅지 둘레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인 사람은 사십삼 센티미터 미만인 사람에 비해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사분의 일이 낮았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하는 하체 운동 루틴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 혈당을 재보면 백팔십구로 식후 혈당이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하체 운동을 해본 후 혈당을 재보겠습니다. 우선 균형 잡기로 근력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밸런스 쿠션에 올라가 한 발로 서서 삼십 초 유지해줍니다. 보기엔 쉬워 보여도 직접 해보면 꽤 어렵고 운동도 굉장히 많이 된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균형 잡기를 삼십 초씩 오 세트 진행해주고 한쪽 발이 끝나면 반대 발을 진행해줍니다. 다음으로 밸런스 쿠션에서 스쿼트를 진행해주겠습니다. 저는 열다섯 개씩 오 세트 하고 있습니다. 해보시면 일반 스쿼트보다 훨씬 어렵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양발 스쿼트를 한 후에는 한 발 스쿼트 열 개씩 오 세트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종아리 운동을 해줍니다. 밸런스 쿠션 위에서 뒤꿈치를 들어주는 운동으로 종아리 근육과 발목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이십 개씩 오 세트 진행해줍니다. 그 후에는 둔근 운동을 해줍니다. 엉덩이를 조이는 느낌으로 들어주면서 천천히 엉덩이에 자극이 가도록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됩니다. 이십 개씩 오 세트 진행해줍니다. 이후에는 마무리로 가자미근 운동도 해주는데요. 앉은 상태에서 발목을 들었다 놨다 해주는 겁니다. 단순해 보여도 이 운동이 혈당을 떨어뜨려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서는 몇 시간 동안 가자미근 운동을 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운동 루틴만 해봐도 혈당이 아주 잘 내려간다는 걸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하체 운동이 끝이 납니다. 이제 혈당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운동 후 혈당은 백이십이로 운동을 하기 전보다 무려 칠십이나 낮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근력 운동의 효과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혈당이 잘 떨어지지 않아 걱정이시라면 이 운동 루틴을 해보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이 운동용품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적어둘 테니 하체 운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혈당을 낮추는 당뇨 운동 두 번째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은 유산소를 어느 정도의 강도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식후 걷기를 주로 했었지만 혈당이 좀처럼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고 운동 강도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았는데요. 대한당뇨병 학회의 정보를 보면 당뇨인은 일반 직장인의 하루 걸음인 오천 보의 두 배인 일만 보는 걸어야 좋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만 보를 걸으려면 보통 사람의 걸음걸이로 했을 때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어야 합니다. 그런데 당뇨인이라면 근력 운동도 해야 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걷기만 하기엔 너무 시간이 많이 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 대비 더욱 효과가 있는 걷기와 러닝을 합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당뇨병 학회에서는 대부분의 당뇨인의 이상적인 운동 강도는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바람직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중강도 정도의 운동을 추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최대 심박수는 심장에 어떠한 문제도 발생하지 않고 도달할 수 있는 최대 심박수를 의미합니다.
최대 심박수를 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백이십에서 본인 나이를 빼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이백이십 빼기 삼십은 백구십으로 최대 심박수는 백구십입니다. 여기서 영 점 칠을 곱해주면 적정 운동 강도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제 적정 운동 강도는 분당 백삼십삼 회입니다. 백삼십 회를 목표로 운동을 해보니 약간 숨이 차고 달리면서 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운동 강도라고 느껴졌습니다. 적정 운동 시간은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가 좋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하고 있는 사십 분 유산소 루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걷기와 달리기를 합친 유산소 운동 방법이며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 분 걷기, 삼 분 땀이 날 정도로 뛰기를 반복해주면 됩니다. 총 삼 분으로 열 번만 반복해주면 사십 분이 되는 겁니다. 이 운동을 주에 삼, 사 일 정도 해보시면 몸에 큰 무리도 없고 혈당을 낮추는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꾸준히 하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월, 수, 금, 주에 삼 일 정도 해주고 있는데 고강도 달리기를 하는 것보다 확실히 꾸준히 해줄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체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전혀 부담 없이 체력을 늘릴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저와 비슷한 방법으로 일 분 걷고 삼 분 뛰고 이런 식으로 열 번만 하면 총 사십 분으로 효과적인 유산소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은 운동으로 혈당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니깐요. 이 영상을 보셨다면 오늘부터 바로 유산소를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은 혈당을 낮추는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근력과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혈당 조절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근육이 생기면 혈당 조절 능력이 확실히 좋아지니깐요. 주에 삼 일은 유산소, 오 일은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혈당 조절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당뇨인에게 도움이 될 정보로 찾아올 테니깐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죠? 오늘도 건강한 혈당 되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